조카들이랑 넘버블럭스 뮤지컬을
뭐해? 야, 우진이 앞에 자꾸 올려줄래?
어, 여기서 찍어. 아니, 알아. 그 가는 길에. 어제 열 알아서 뛰어.
넘버블럭스 뮤지컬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.
근데 얘가 쓰러져 있어. 근데 영도 있네. 어.
기다려, 기다려, 호준아. 호준! 지우랑 같이 서봐. 둘, 셋. 어이, 어, 좋아. 어, 좋아.
호진이!
얘는 더
어떤 숫자가 제일 기대되나요?
똥.
네?
난 백이.
어, 어, 어. 이.
눈 가리고 언제 거야? 이 숫자들 너무 너무.
오. 이거 봐봐. 아.
아유.
다시 해봐. 아! 아! 아!
스탑! 어디 가시나요? 아, 잠깐만요. 인터뷰 좀 할게요. 어디 가시나요? 어디 가시죠? 어디 가고 계세요? 어디 가고 계세요? 어디 가고 계시나요?
네?
지금 어디 가고 엄마 어제 커피다.
여기 내려가. 강아지도 있잖아.
기다리는 동안 이 투썸 플레이스 가서
이거 저거 사탕. 이게 이렇게 넘버블록스의 뮤지컬에 저는 보진 않지만 조카와 함께
여기 시 이렇게 가면은 투썸에서 이거 컵홀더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애들 먹을 딸기 라떼를 시켰습니다.
나요? 언제 나와요?
곧 나와. 인사해. 빨리 인사해. 인사해, 지우야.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
자, 친구들, 이제 number blocks를 십부터 일까지 거꾸로 세어볼 건데요.
다들 준비됐나요? 다 같이 십부터 불러봅시다. 십!
십! 다시 십! 안녕!
자,
에체! 여러분 안녕!
다음에
오콜라 출동! 다 같이 내 이름을 한번 불러볼까? 하나, 둘, 셋! 좋았어!
다음에 칠!
오늘 하루도 행운이 가득하길 바래. 난 행운의
칠!
좋아요. 육!
주사위를 던져. 친구들 고마워.
오!
다 같이 하이파이브!
자, 사!
사사사 나는 사 내가 누구라고?
삼!
바로 사! 소리 질러!
자, 이!
다 같이 일 더하기 일은 안녕.
이!
칠!
일! 얘들아 안녕!
자, 마지막으로 전설의 백!
우리 더 넓은 숫자의 세계에서 만나요.
자, 박수!
아, 뭐나 백, 백 봤어? 어떤 숫자가 좋았어?
백.
이거 뭐지?